소금빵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의 묻어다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양인 묻어다오입니다.
뭔 소리야? 오늘 대전 경기잖아.
하지만 저는 안양이니까요.
따라해봐. 대전의 묻어다오입니다.
안양의 묻어다오입니다.
한국말 못하십니까?
<laughs>
수원역에 파는 저번에도 한번 영상에 넣긴 했는데
근데 소금빵 꽤 커요.
엄청 커. 빵이 미친 자들. <laughs> 대전구치장 착한 짝꿍. 캐러피 안녕.
오늘 안양 못 갔어요.
야, 이번에 제가 김인균 극장골을 못 보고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꼭 대전 경기를 보러 가야 됩니다. 솔직히 인정하십니까? 전주까지 갔는데
얼마나 찡찡대든지 그거 못 본다고.
인정하십니까?
가야지, 가야지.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
아, 왜 시작하자마자 돼지래.
돼지. 과자 먹는 소금빵 분명히 두 개 먹었는데 과자까지 먹는 돼지.
아니야.
여러분, 저희가 진짜 돼지라고 생각하시나요? 맞아요, 돼지예요. 야, 왜 안 해줘? 아, 빨리 해줘. 아, 왜 그러는 거야?
어, 해주기 싫었어.
힘들다. 너 아니야 서울전 갔다 오더니 아주 이상한 것만 많이 배워왔어. <laughs> 아. 영아 잘하자. 도영아 잘하자. 도영아 잘하자. 좋아, 좋아. 맞다. 아, 진짜 아니야. 보이지? 예. 예. 오. 오. 응, 아니야. 응.
막아야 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발에 힘 풀렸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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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헤이! 헤이! 왜 이렇게 옹졸하냐?
라라라라라라라.
얘가 많이 나와 있어 보이냐?
어어.
Wow! Oh my God! 누가 엄청 밀리네 초반에. 오오오오오오 오! 와우! 오, 리창근! 오, 리창근! Oh my God! Wow! 어우, 눈부셔. 어우. 잔디 팔고. 잔디 많이 팔고. 도영이가 가서, 도영이 가서 밟는다. 깜짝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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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 신발 7번 감별사. 7번 감별사. 그냥 7번이 싫은 듯. 그녀는 7번이 싫은 듯하다.
왜?
아까 우리 최근에 공사했잖아. 그러니까 맞아, 저가 색이 달라. 저기 아직 덜한 것 같아, 잔디를. 다른 데만 하고. 저봐, 여기만 색이 달라. 여기. 또 뭐가 불만이야 또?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 안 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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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창근, 와, 와, 돌아버리겠네. 아야, 조심 없잖아. 오, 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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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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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와, 뭐, 아, 왔다. 불안하다. 나온다. 제발 그러지 마! 오케이! 예! 너가 PK야! 너가 PK야! 아. 오케이. 7번, 7번. 와! 너무 쫄려요.
뭐야, 정승원이야? 또 정승원이야? 부택 니가 해라. 야, 저 퍼플. 길다 임마. 아, 길어. 또.
야, 저 오버액션하는 게, 야!
아, 근데 이건 좀 세게 맞은 것 같긴 했어 아까.
레레레레레레레레. 야, 거의 꼭 좀 찍혔냐.
사과하러 왔어. 아, 그만해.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못마땅해. 돌아버리겠어 진짜. 나이스. 나이스. 아, 창근아 나이스. <laughs> 와. 와.
죄송합니다.
오. 못 나, 어. 와! 와! 뭐야, 그때 갑자기 막았어. 와. 아, 아니구나. 그냥 나간 거구나. 어우. 그렇지. 아니, 어디다 줘, 밥신아. 밥신. 그렇지! 아, 까비 아깝어. 뭐야? 와! 예! 예! 때려! 때려, 그냥! 아. 아우, 씨. 오늘 약간 이길 생각이 없어 보였는데.
그러니까 안 진 게 다행인 거지.
아, 근데 이창근 진짜 잘하더라.
맞아.
올해 이창근 아니었으면은 안 됐어.
뭔데요?
늦게 나왔어, 밥신.
뭐 어떡하라고요? <laughs> 누가 나한테 뭐 어쩌라고요?
말 먹고 싶다.
아, 맞아.
하나.
다음 주 일요일에 저희가 사는 수원에서 대전 경기가 있기 때문에 그 경기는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맞아, 그거는 좀 이겨야지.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네.
안녕. <laughs>
안녕.